Hi hello 안녕. 감기 걸린 LINEPLAY 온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히들. 짠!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매직박스가 나와서 영상을 녹화하려고 합니다. 이번 에픽 모션 굉장히 도도하고 예쁜데요. 짜잔! 이렇게 장미를 불어서 없애는 그런 모션이 예뻐요. 1회 21캐시고요. 6번을 구입하면은 아이 메이크업, 12번 전부 all kill하면은 에픽 의상을 주고 있습니다. 배경, 의상, 오! 완전 매력있는 도도한 눈매랑 요거는 조금 전에 봤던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 입술, 헤어 두 종류, 머리 장식, 홍조, 일반 드레스, 그리고 인테리어 두 종류네요. <clears throat> 오늘은 목 상태가 많이 안 좋으니까 대충 빨리빨리 뽑고 영상도 빨리빨리 올리도록 할게요. 머리 장식, 그리고 오! 아이 메이크업 two kill, 의상, all kill 할 거라서 two kill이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리고 헤어, 배경, 그리고 6번 돌려서 받은 아이 메이크업하고 슈퍼 의상, 그리고 홍조. 오, 아 이거 메이크업 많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아이 메이크업이랑 헤어, 인테리어가 아직 안 나왔죠? 인테리어, 인테리어. 짠! 12번 전부 구입해서 에픽 의상을 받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입술 메이크업까지 전부 all kill 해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옷을 입혀보러 가볼까요? Go go! 메이크업을 먼저 살펴보자면은 요거랑 요거랑 요건데요. 요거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거랑 요거. 제가 이런 밝은 눈? 밝은 눈이 좀 신비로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배경이랑 코디 해볼게요. 이게 에픽 의상이고 세트는 아마 이렇게 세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고 검은 색깔은 에픽. 이거 헤어 양갈래 이쁘다.
검은색 에픽 드레스에 어울리는 액세서리가 없어서 전에 뽑았던 아이템의 머리 장식으로 코디를 해주었어요.
짜잔! 이런 느낌으로 코디가 되었는데요. 아, 입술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동통한 입술 너무 귀엽다. 메이크업도 이쁘고 입술 메이크업도 이번 되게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귀여워. 에픽 모션. 오, 너무 예쁘다. 예쁜 건 크게 봐야지.
아, 너무 귀엽죠? 오늘은 매직박스 27번째 매혹적인 붉은 장미라는 가차를 돌려보았는데요. 원래 장미 계열 이런 가차는 많이 나와서 신선하진 않았는데 에픽 무엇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장미 후, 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는 마음에 들어서 매직박스를 오랜만에 올킬 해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우리 안녕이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